안녕하세요. 압화하는 체크스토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수국 압화하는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압화용 수국을 고르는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수국은 아름답지만 압화하는 수국을 고르는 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압화용 수국을 고르는 방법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색이 연한 수국은 압화하지 않습니다. 색이 연한 수국을 압화할 경우 대부분 기존의 색이 날아가고 거의 흰색으로 압화가 되더라고요. 이런 컬러를 원한 게 아니라면 연한 수국은 피해주세요. 두 번째, 스크래치가 난 수국은 압화하지 않습니다. 수국은 유통의 특성상 박스에 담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데요. 수국의 꽃잎은 마치 무광의 제품들과 비슷해서 강한 터치가 생기면 바로 스크래치가 납니다. 이런 수국을 압화할 경우 스크래치 그대로 압화가 되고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없는 깨끗한 수국을 고릅니다. 세 번째, 한 다발이면 됩니다. 시장에 가면 수국 컬러도 많고 너무너무 예뻐서 많은 꽃들을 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수국을 보시면 꽤 많은 꽃잎이 달려 있어요. 그렇다 보니 생각보다 정말 많은 꽃잎을 압화하게 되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건조 매트가 모자랄 수 있어요. 저희도 판매용이 아닌 이상 한 다발만 사서 압화합니다. 양은 아주 충분하실 거예요. 네 번째, 너무 큰 수국은 압화하지 않습니다. 압화를 구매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휴대폰, 액세서리 등 공예 제품에 사용하다 보니 너무 큰 꽃잎의 수국은 잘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런 크기의 수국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를 빼고는 압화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작은 꽃잎을 원한다면 화분을 이용해라. 꽃다발 수국의 경우 꽃잎이 대부분 큽니다. 그런데 나는 작은 잎을 압화하고 싶다? 그러면 꽃다발에서는 거의 찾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럴 땐 화분 수국을 찾아보세요. 아주 작은 꽃잎의 수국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염색된 수국은 글쎄요. 저희도 수국을 물올림하기도 하는데요. 시장에서 이미 물올림한 수국은 압화하지 않습니다. 일단 저희가 원하는 컬러로 물올림이 되어 있지 않고 가공된 느낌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물올림된 컬러가 마음에 드신다면 압화하셔도 좋습니다. 물올림한 컬러가 그대로 압화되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압화용 수국을 고르는 팁을 공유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크기에 어떤 컬러의 수국을 좋아하시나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궁금한 여러분들의 이야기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굿바이!